자, 저희는 세상에 이런 개가 라는 제목으로 지금 세상 세계 최초로 썰매 타는 개를 저희는 찾으러 왔습니다. 예, 썰매 타는 개 말이 됩니까? 썰매 타는 개. 얼음 먹는 개는 봤어도 썰매 타는 개는 지금 우리가 참 찾아보기 힘든 희귀한 개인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야, 어디쯤에 있을까? 자, 너의 그 개코로 한번 냄새를 맡아봐. 보라야, 냄새를 맡아보라고. 그 흙 냄새 말고 임마, 오빠 냄새를 맡아보라고. 자, 위치 추적기상 오, 예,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보라, 가자. 자, 출동! 출동! 이리 와, 이리 와. 야, 거기가 너가 살던 데 아니야. 나한테 잡혔잖아. 거기. 기억이 나니? 와, 기억이 나? 거기서 잡혀갖고 자루에 들어가는. 자, 가자. 개소리 하지 말고 가자. 자, 이런 희귀한 장면을 찍기 위해서는 이런 험난한 길도 마다하지 않고 우리는 촬영을 가는 앞에 보피디와 보작가라고 해야 되겠다. 보작가와 저는 총감독입니다. 야, 근데 여기, 야, 이리 와봐. 내가 빠지겠다. 내가 먼저 갈게. 여기 빠지겠다. 오. 예. 이쪽으로 가자. 자, 일로 앞서 가. 자, 가자. 자, 지금 이게 제보가 들어와서 지금 찾으러 가는 중인데, 아, 저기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아, 저기 있네요. 아, 저기 있네요. 아, 저분이 바로 그, 네, 세상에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개가 나오는 그 썰매 타는 개. 오, 야, 참 신기하네요. 자, 각도가. 자, 가봐. 자, 보작가 가서 출연료, 얘기 좀 하고 해서 섭외 좀 해봐. 얼른. 자, 얼른 가서 섭외해보라고. 야, 보작가, 거기가 아니라고. 아, 오셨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네, 오셨어요, 이분이. 저기요, 저기 신바님. 저기요, 신바님. 아, 예. 야, 말도 없이 그냥 가시네. 역시 이 달인들은 말이 없어. 저는 달인이 아닌가 봐요. 말이 많아서. 네, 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저쪽으로 가버렸네요. 그 촬영하게 좀 도움 좀 주지. 그 참. 보작가 가서 출연료 좀 많이 준다고 얘기해봐. 아이고, 사라져버렸다. 이런 젠장. 아, 지금 멀리 가고 있습니다. 아, 야야야야, 일 좀 해라, 좀 일 좀, 이 자식들아. 어? 이게 뭐냐고 이게. 이 특종을 놓치고. 아이 자식들, 씨. 내가 또 따라가야 되네. 야, 어떻게 됐어? 뭐래? 어? 뭐래? 뭐래? 아, 그래? 안 된대? 아, 왜 안 된다는 거야? 아, 참나. 이 달인들은 이 돈으로도 안 돼요. 자, 그러면 몰래 가서 찍는 수밖에. 어느 쪽이야? 잠깐 GPS를 좀 보자. 아, 저쪽이구나. 직진하면 되네. 자, 원래 그 또 달인들은 또 저렇게 한번 튕겨줘야 더 멋있잖아요. 그죠? 예. 아, 저는 이런 거 안 찍습니다. 아, 왜 그러십니까? 저는 하던 거 그대로 했던 거고 배운 거 그대로 했을 뿐인데 달인은요 당치 않습니다. 자, 보작가 얼른 가. 자, 가. 자, 찾아가 냄새 맡고. 그래. 가자. 가보자, 가보자. 조용히 해, 몰래 카메라니까. 또 이 저작권 또 이게 또 그걸 들어갈라. 조심히 찍어야지. 참 힘든데 가서 타네. 썰매를 타도. 아, 진짜. 썰매 타는 소리는 들리네. 자, 보작가 가자. 아, 저쪽에 있나 보다. 갔다 왔네, 얘가 벌써. 조용히 하라고 임마. 조용히 하라고 이 자식아. 아, 이쪽에 있다. 조용히 하라고. 아이고, 또 가시네. 아이고 참말로. 아따 참말로 그. 아, 또 그 가시네 그. 아, 거기서 한번 타보세요 그러면. 예. 에이 참. 뭐야, 썰매를 타니까 뛰어내려오네.
아이, 또 타라면 안 타요. 아, 자꾸 자꾸 가네. 아, 참. PD 빨리 쫓아가봐. 아이, 보작가 빨리 쫓아가봐. 지금 저 따라잡았어요. 저기 지금. 아, 참 세상에 이런 개가 이게 참 방송 한번 찍기 힘드네 이거. 응? 야, 일들 좀 해자. 일들 좀. 어? 참. 그래, 너가 한번 썰매를 타라. 응? 살짝 얼굴만 가리면 모르겠다, 야. 그지? 보작가 네가 타라고. 그냥 얼굴만 가리면 몰라. 어? 초상권 때문에 가렸다 그러면 모른다고. 그냥 타 니가. 아, 오셨다. 저 뭐야, 섭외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리 와봐. 보작가 이리 와봐. 뭐래 뭐래 뭐래. 아, 조건만 맞으면 해줄 수 있다. 조건이 뭔데? 조건이 뭔데? 아, 블랙핑크랑 악수하는 거? 이런 젠장. 저기요, 저기요, 블랙핑크 한번 저기 섭외해볼게요. 예? 저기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썰매 타는 거. 블랙핑크 저기 제가 섭외해보겠습니다. 아, 안 되네요. Back hug를 원하나? 안 되겠습니다. 이게 참, 이 방송은 다 이게 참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이제 우리 보피디를, 예, 얼굴을 가리고 <laughs> 썰매 타는 걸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야, 저러니 뒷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냐고. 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개소리 그만하고 이제 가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심바야. 아이고, 아이고. 가자, 심바 가자. 가자. 자, 보작가 얼른 가자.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위로 올라가야 돼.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근데. 일로 가. 거기 아니야. 이쪽이라고. 야, 너 어디 갔던 거야? 빨리 와, 이쪽이야. 자, 얼른 가자고.
그래, 이제 다 올라왔다. 야, 니네 다리만 굵어지는 게 아니라, 야, 내 다리도 굵어지겠다, 야. 아, 거의 다 섭외를 하고 찍을 뻔했었는데, 아, 얘네들이 일을 못하네, 일을. 그 섭외를 못하네. 야, 이 자식들아, 블랙 빵꾸 섭외 온다고 그랬어야지. 그래, 그거를, 아, 다 앞에서 그거를 방송을 못하게. 그나저나 얘 어디 갔어? 아, 심바 오른쪽으로 또 갔네. 참나원. 가자, 보라야. 네, 아이고, 10분 동안, 아이고, 참 심바 따라다니느라고. 10분이 아니라 <laughs> 이게 촬영분만 10분이고요. <laughs> 한 25분 된 것 같아요. 가자. 해진다. 가자. 가서 밥 먹자. 오늘은 뭘 먹을까? 오늘은 뭘 먹을까? 그냥 파김치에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파김치가 됐네. 하도 힘들어서. 얘 어디 갔어? 아, 요 밑에 있네. 요 밑에 있네요. 거리는 105m. 예, 보이진 않을 것 같네. 자, 오늘 세상에 이런 개가 촬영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이리 와, 보라야. 가자, 우리. 가서 밥 먹자. 보라, 가서 밥 먹자. 이리 와. 이리 와. 그래. 네, 착해라. 착해라. 네, 착해라. 아이고. 심바보다 훨씬 낫다니까. 어? 심바의 자식이가. 아이고, 그게 뭐야, 저게. 응? 안 놀라네. 안 놀라네. 가자. 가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먼저. 어. 가자. 자, 가서, 네, 좀 씻고 또 천둥이 양말도 좀 갈아주고요. 네, 그리고 저녁을 먹어야겠습니다. 아직 노을이 안 졌네요. 지금 몇 시야? 7시 10분인데 해가 많이 길어졌네.
심바 이 자식 이거. 오, 오고 있네. 그렇죠. 지가 안 오면 돼. 오고 있습니다. 제 뒤로 오고 있습니다. 에, 아는 거죠. 에, 대장 따라 안 갔다가 늦게 가면 혼난다는 걸 아는 거지. 심바 어서 와. 어? 봅시다. 아, 조금 거리가 있어요. 조금 이따 오겠네. 오고 있습니다. 근데 가자, 보라. 보라 가자. 하, 보라 다 왔다. 조금 더 있으면 더 멋있겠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맛있는 식사 하시고요. 가. 오, 그래? 그거 너 타고 다니는 거야. 알지? 가. 가자. 보라 인사해야지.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인사해야지. 다녀왔습니다. 인사해야지. 그래. 번개대장한테도 인사하고, 다니 언니한테도 하고, 천둥이한테도 해야지. 그렇지. 자, 천둥이한테도 인사하고, 번개 또 하고. 잘했어. 어? 어서 와. 일찍 왔잖아. 안 왔네. 안 왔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세요. 어딜 가? 닭장으로 왜 가? 심바, 어서 와. 심바. 잘못한 거 아닌데 왜 이렇게 <laughs> 돌아 누워 있어? 돌아서 있어? 심바야, 잘못한 거 아닌데. 심바야, 잘못한 거 아니야. 잠깐만. 심바, 심바야, 심바야, 썰매. 어? 어쩌다가 한 번씩 타는 건데 일찍 일찍 와, 알았지? 봐, 이 돌 물고 그러면 <gasps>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빨 깨졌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깨진 게 아니구나. 아유, 놀래라. 이거 봐라, 이거 머리통이 이게 뭐냐, 시커매가지고. 야, 이 꼬라지 마라 이거. 아이고, 씻겨놓으면 뭐하니, 씻겨놓으면 맨날 빨래해야 되고 아주 아주 지겹다, 아주 그냥. 심바, 이거 뭐야, 여기 뭐 진드기가 있나? 아닌가 보다. 자, 심바 들어가자. 물 먹어. 들어가서. 자, 들어가. 심바 들어가. 들어가. 심바 들어가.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심바 물 먹어.
참 이렇게 세상에 이런 개가 촬영이 이렇게 힘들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쉬운 촬영이 아닙니다. 그게. 예, 이게. 왜? 아이고, 또 애교 부리느라고. 어? 물 먹어, 물 먹어. 신바 물 먹어. 괜찮아. 잘했어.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일찍 왔잖아. 안 왔네. 물 먹어. 더럽다만. 자, 물 먹으라고. 아이고, 참. 물 먹어. 괜찮아. 잘했어. 자, 들어가. 가서 물 먹어. 신바 물 먹어. 왜? 또 나가고 싶어? 어? 더 타고 싶어? 안 돼. 신바. <laughs> 들어. 보라, 에이, 보라가 오빠 빨리 왔으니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뒤졌어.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제 보라방은 이것들이 엎어놔가지고 더러워서 내가 못 찍겠습니다. 자, 보라야. 자, 조금 이따 다시 보자. 나 저 정리 좀 할 게 있어.